안녕하세요. 굽신의 셰프 서일영입니다. 오늘은 좀 스페셜한 걸 준비했는데 돼지 통 안심 돈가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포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오늘은 조금 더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안심에 있는 이 막들을 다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집에서 하기 어려우시니까 사실 때 안심통으로 주세요. 그 다음에 위에 막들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정육점에 가셔가지고 보시면 위에 그 막들은 다 제거했고 옆에 보이는 이런 지방들은 조금씩 일부러 남겨뒀습니다. 왜냐하면 돼지 안심은 지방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붙어있는 것들은 제가 떼어내지 않고 네, 그냥 뒀습니다. 네. 여기에 빠르게 마리네이드 할 수 있는 방법, 마늘 이렇게 해서 마늘 마사지를 한번 싹 해주시고 이렇게 마늘 마사지 한 다음에 소금. 항상 모든 고기를 구울 때 밑간을 하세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간을 하시면 고기의 풍미가 살아납니다. 네. 그리고 화이트 페퍼 이렇게 해서 일단 밑간은 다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특별하게 빵가루가 아닌 빵을 이용해서 저희가 그 옷을 만들어 볼 텐데, 그 만득이 핫도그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 보면은 감자 큐브로 해서 이렇게 묻혀가지고 튀기는데 그거랑 비슷한 방법으로 빵을 1cm가 약간 안 되도록, 지금 저는 깜빠뉴라고 해서 시골빵, 네, 그냥 러프한 빵을 쓰고 있는데 식빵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식빵으로 하면 더 편하겠죠. 슬라이스가 돼 있으니까. 자, 보세요. 빵을 중간에 부스러지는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네. 네, 주사위 모양으로 큐브로.
이렇게 좀 준비해 주시고, 자, 드디어 네, 빵이 완성됐습니다. 항상 돈가스는 다 똑같아요. 저희들 말로 밀개빵. 재료를 밀가루, 계란, 빵가루. 요게 돈가스의 공식입니다. 밀개빵. 그런데 계란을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그냥 계란 그 전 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튀김할 때도 마찬가지고, 일반적으로 그냥 계란을 풀어서 하는데 그것보다는 마늘을 조금 다져서, 네, 다져서 계란에다가 넣어주시고, 마찬가지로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소금, 그리고 밀가루에도 소금 살짝, 그리고 후추도 마찬가지, 후추. 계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풀 때도 거칠게 풀어주세요. 거칠게. 흰자와 노른자가 섞인 건지 만 건지 이렇게. 이게 돼지 통 안심인데 생각보다 커요. 근데 제가 키가 커가지고 뭘 들어도 작아 보여요. 예, 근데 상당히 큽니다. 네. 자, 밀가루. 밀가루를 먼저 묻혀두는 이유는 이 기본적으로 고기가 계란을 잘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밀가루를 파우더를 묻힌 상태로 계란을 넣어야 이 계란물이 여기에 잘 묻습니다. 네. 그리고 빵을 한번 묻혀 볼게요. 후라이팬에 다 들어가려나 모르겠네요. 너무 커가지고. 이게 지름이 30cm가 넘는 후라이팬인데, 뭐를?
약간 구부러서 이렇게 놓으면 되지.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지. 통이니까. 그 댓글 중에 몇 도에 굽느냐 이런 댓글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적외선 온도계 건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160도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할 요리 방법은 shallow frying. 기름을 한 3분의 1 정도 잠기게 해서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게. 역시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네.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소리 듣고 항상 똑같죠? 소리 듣고 색깔 보고 냄새 맡고. 자, 뒤집겠습니다. 자, 통안심가스는 제가 미디움으로 튀겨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미디움으로 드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집에서 조금 더 빨리 익히려면 기름을 이렇게 조금씩 끼얹어 가면서 스테이크 제가 유튜브에 많이 올렸는데 그때 댓글 중에 고든 램지는 다 이렇게 basting이라고 이렇게 그 버터 이렇게 끼워 올리는 작업 있잖아. 이걸 하는데 너는 도대체 뭔데 그걸 안 좋다고 하냐 막 이런 댓글들이 많았는데, 의미 없는 작업들을 계속 하는 것은 쿠킹상에 그렇게 플러스가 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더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하지만 간결한 요리는 간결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고, 지금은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위에 열을 주는 겁니다. 네. 집에서는 아, 나는 그래도 돼지고기는 정말 정말 나는 날거 못 먹겠다 그러면 잠깐 이렇게 빼두세요. 잠깐 빼두면 또 열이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익고 있으니까 이렇게 열을 안으로 넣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넣고, 네, 그 다음에 또 뺐다가 다시 넣고, 이 방법을 반복해서 네, 자기에 맞는 temperature를 네, 맞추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통 안심가스를 해야겠다 생각해서 일반적으로 젖은 빵가루로 하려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굽신이니까 많이 고민했죠. 어떻게 하면 스페셜하게 할 수 있을까? 저희가 가자미 요리를 한쪽 면을 이렇게 빵가루를 붙여가지고 튀기는 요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요리에서 제가 착안을 해서 오늘 한번 네, 이 빵, 그 큐브 빵으로 된 튀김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해 하실까 봐 제가 온도를 한번, 아래 기름 온도는, 고기 온도는, 제가 지금도 이제 튀김하고 구이하고 중간 정도 되는 요리를 하고 있는데 주위 분들이 아, 기름 너무 많이 쓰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 하시는데요. 소금도 마찬가지고 기름하고 소금을 충분히 쓰고 양을 적게 드세요. 그러면 맛있는 거를 한 번 먹을 때 맛있는 거를 먹고 밥으로 배로 채우던 뭐 파스타로 배로 채우던 그건 상관없는데, 맛있는 요리를 건강하게 하려고 막 기름도 적게 쓰고 막 소금도 적게 쓰고 그러면 정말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서 또 안 먹게 되잖아. 그러니까 기름, 버터, 뭐 소금 이런 거 쓰실 때 충분히 쓰시고 네, 조금만 드세요.
됐어. 이제 꺼내볼게요. Medium well로 구워졌습니다. 네. 그럼 제가 통안심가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방법은 먼저 소금을 조금 올리고 머스타드에 찍어서 맛이 아주 담백합니다. 네. 그리고 담백하니까 여운이 끝까지 가요. 네. 약하게 남아있는 그 돼지 풍미랑 그리고 이 머스타드 소금이 정말 정말 네, 최고예요. 그리고 요즘에 돼지고기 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돼지고기는 캠핑철을 앞두고 많이 올라가요. 예, 여름에 이제 캠핑 시작하면서 삼겹살 많이 사가시잖아요. 이제 돼지고기 값이 더 올라갈 것 같은데 그래도 삼겹살이나 이런 목살 이런 구이류에 비해서 안심은 저렴하니까 네, 오늘 꼭 이 요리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집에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돼지 통안심 가스를 해봤습니다. 네, 옆에 곁들이는 야채는 양배추 슬라이스 하셔가지고 마요네즈 케찹 제일 클래식한 거 있죠? 네, 그거 곁들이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이상 굽신 셰프 서일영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굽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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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ós hasta luego.